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곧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니 밖에 계신 내빈 이통장 여러분께서는 지금 행사장 안으로 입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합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늘 안전에 유의하시고 오늘 하루는 성황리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오늘 여기 모신 모든 분들의 안전귀가를
구청장 여러분, 우리가 땀을 흘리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당장의 우리 시민들의 삶, 지금 당장의 상주를 위해서 우리는 노력하고 있지만은 지금 우리가 흘리는 이 땀은 상주의 미래를 위해서 흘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최근에 상주는 여러 가지 시도를 통해서 여러 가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한 눈앞에 다가온 도전 중에 우리는 용의 눈을 그려넣듯이 하룡점정과 같은 금년에 큰일 하나 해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 이 통장님들이 앞장서서 우리 상주 시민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서 일치단결한다면은 우리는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특히 행정의 최일선에서 지역사회 발전과 주민 화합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패를 드립니다. 2024년 8월 16일 상주시장 강영석.
시민들의 열망을 잘 알고 있고 또 여러분들께서 뽑아주셔서 삼선에 입성하였는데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 못 드려서 오늘 아무리 국정이 바빠도 여기 와서 꼭 인사드려야 된다 싶어서 왔습니다. 큰 절로 감사의 마음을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국회의원 이미자 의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챙기고 아껴줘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24개 이통장 한마음 단합대회를 주선해 주신 이호상 연합회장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시정 추진에 있어 맡은 바 소임을 충실히 수행하여 나갈 것을 다짐하면서 제10회 이통장 한마음 체육대회에 즈음하여 우리 이통장은 지방행정의 최일선에서 행정과 주민과의 가교 역할로 지역발전.
아, 예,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면요. 남성분, 여성분 각자 5개의 화살을 들 겁니다. 화살을 들어서 각자 던져서 더 많이 넘는다. 즉, 남자분, 여자분 합산 점수로 순위가 나뉘어집니다. 자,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5개 다 던지셨다. 자, 셋. 아하, 4번도 기세를 잡아갑니다. 참고로 2개만 넣어도 1등이에요, 지금. 셋.